이백팔십칠 강 개견자는 개가 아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수업에 들어올 때 교재는 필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베스트셀러 후보 일 순위 한자해례 천팔백 플러스 교재 제사십일 장 개견자 하겠습니다. 자, 이 전복이라는 글자는 찢었다는 거죠. 뭐를? 어, 가로선 활자, 껍질을. 자, 근데 한쪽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처럼 껍질을 깎고 있는, 벗기고 있는 모습이 되는 거고, 왼쪽이 없죠. 그래서 가을이 되기 전에 미리 그 속을 봐가지고 열매가 지금 잘 익어가고 있는지 보는 거니까 좋은 결과가 나올지 어떨지 미래를 엿보는 일, 점을 치다, 그런 뜻이 된다겠죠. 그리고 가로선 하일자는 또 담이니까, 근데 왼쪽이 없다는 거예요. 왼쪽은 적이 위치합니다. 그래서 적의 성곽을 뚫고 들어가다, 정벌하다, 뭐 점령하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반대니까 순서대로 가로선 하일자 껍질을 씌웠어. 왜? 어, 세로선 뚫을 곤자, 찢어져서, 벗겨져서, 그 말이 되는 거고, 적이 침입하다 또는 예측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자, 이 개견이라는 글자는 개를 그린 게 아니고 이 글자하고 안석개자, 사람이죠. 지금 이 글자가 형태가 달리 보이는 건 왜 그러냐면은 이 사람이 담 너머로 목을 내밀고 주위를 살피고 있기 때문이죠. 복면을 쓴 이 도둑놈이 아무도 예상치 못한 때에 담을 넘어가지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안석개라는 글자는 몸을 낮추는 모습이고 한자는 동영상이죠. 혹 누가 있는지 또는 누가 보진 않는지 이 담 너머로 목을 내밀고 살피다가 몸을 바짝 낮추고, 그러니까 담에 바짝 붙어가지고 넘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글자를 겹쳐놓은 거죠. 아무튼 이 글자는 개가 아니라 사람, 도둑놈입니다. 그래서 국경을 넘어 들어와갖고 약탈을 일삼는 도둑놈, 오랑캐 할 때 이 개견자를 쓰는 거죠. 자, 이 초식동물을 노리는 맹수, 이리나 여우 같은 야행성 동물 역시 도둑놈입니다. 호랑이는 몸을 바짝 낮추고 이 풀에 숨어가지고 슬금슬금 초식동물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사냥을 하죠. 그리고 이리나 여우는 밤에 농가를 습격을 해갖고 닭을 잡아갑니다. 개는 이 도둑놈이 못 들어오게 집을 지키는 짐승이죠. 그러니까 길짐승을 뜻하는 이 글자가 통생략된 거죠. 그래야 개가 되는 거죠. 자, 엎드릴 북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글자가 들어갑니다. 사람이자 나 사람이야. 어, 근데 개견자, 개 같아. 개처럼 엎드렸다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소도 네 발로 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개는 도둑을 쫓아내갖고 집을 지킵니다. 그래서 도둑놈, 적을 내쫓으려고 예상 침투로 이렇게 몸을 낮추고 숨어가지고 지키고 있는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잠복하다, 매복하다 할 때 이 글자를 쓰는 거죠. 자, 또 있습니다. 개처럼 엎드렸다는 건데 누가 그랬냐? 개견자, 도둑놈, 적이. 개는 충성심이 강한 짐승이죠. 그래서 오랑캐가 이렇게 주인으로 섬기겠다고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이 되는 거죠. 굴복하다, 항복하다.
자, 글자로 보면은 개견자 저기 뒤에 있죠. 앞으로는 하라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하는 모습이 연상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삼복더위 할 때 복날, 그러니까 복이랄 때는 어쩌다 이 글자를 쓰는 거냐 추정을 해보면, 개는 체온이 오르면은 땀샘이 없어가지고 주둥이를 이렇게 벌리고 헉헉거리죠. 우선 사람이 그 개처럼 이렇게 엎드려 갖고 헉헉거리는 모습이 연상이 되죠. 기운이 다 빠졌거나 또는 날이 너무 더우면 그러겠죠. 그리고 초복, 중복, 말복은 죄다 경일인데 경은 서늘한 가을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한여름에 너무 더운데도 일을 하면 이렇게 쓰러지니까 이날만큼은 서늘한 곳에 가서 좀 쉬거나 보양을 하라는 의미로 복일을 정한 게 아니냐 하는 거죠. 오늘날 여름 휴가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오곡자입니다. 감옥, 지옥, 감옥, 송사, 판결하다, 죄를 짓다. 말씀 원자가 가운데고 개견자가 양쪽에 있죠. 자, 개가 싸울 은이라는 글자입니다. 좌우는 대립하고 개견자는 맹수 또는 개니까 맹수나 개가 이렇게 으르렁거리면서 영역 싸움을 하고 있는 모습이 연상이 되죠. 또 두 사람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개견자는 도둑놈이니까 서로를 지금 도둑놈이라고 하면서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야, 그건 네가 강제로 뺏어갔잖아, 이 강도야 하니까 얘가 야, 그거는 원래 내 건데 네가 훔쳐가서 다시 가져다 놓은 거잖아, 이 도둑놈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하는 말이나 글입니다. 그래서 증언이나 증거를 내놓으면서 이렇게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서? 재판장에서. 자, 여기서 글자를 다시 보면은요, 두 사람이 지금 붙어갖고 싸우고 있는데 말씀 원자가 껴들어갖고 둘을 떼어놨죠. 야, 서로 엉겨서 싸우지 말고 차분히 말을 해봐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거를 다 들은 판사가 말씀 원자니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결을 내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판결이 나왔습니다. 판사님이 하는 말이, 야, 들어보니까 네가 도둑놈이구만 했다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도둑놈이니까 깜빵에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글자가 감옥이 되는 거죠. 자, 갑자기 돌이라는 글자입니다. 갑자기 불쑥 나오다, 내밀다, 구멍을 뚫다, 굴뚝, 돌발, 돌연, 돌파, 돌출, 돌풍, 충돌. 자, 이건 구멍혈자죠. 자, 우선 한자는 동영상이니까 이 글자를 보면은요, 이 구멍혈자에는 어쨌든 이 진면자가 있으니까 이 나라 안으로 개견자, 적이 들어왔다. 그 모습이 연상이 되죠. 자, 근데 요 놈이 지금 어떻게 들어왔냐면은 이게 구멍혈이니까 구멍을 파고 들어왔다는 거예요. 나라가 있습니다. 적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겠죠. 그래서 담을 쌓아서 감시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요놈들이 이 초병한테 안 들키려고 몰래 이렇게 땅굴을 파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다. 그 말인 거죠. 어떻게? 아무도 몰랐는데 느닷없이 갑자기 불쑥 튀어나온 거죠. 그래서 느닷없이 어떤 일이 벌어지다 그런 뜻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뭐 굴뚝은 뭐고 왜 온돌 할 때 이 글자를 쓰는 거냐.
우선 적이 쳐들어오면은 봉화를 피워가지고 이렇게 위험을 알리겠죠. 그래서 연기를 피우다, 굴뚝, 그런 뜻이 되는 거겠죠. 뭐 불화자라든지 흑토자 이런 게 통생략됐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구들은 뭐냐? 이 구멍 혈자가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구들 역시 이렇게 불을 피워가지고 굴뚝으로 연기가 나가게 하는 구조인데, 구들은 이 아궁이에서 뗀 열기가 지나가도록 방 아래에 구멍 혈자, 구멍을 판 거죠. 자, 제가 책에는 아궁이에서 불을 피우는 모습이라고 했는데 생각이 좀 짧았습니다. 자, 눈물로자입니다. 눈물을 다 최루탄 낙루. 자, 이 글자는 소전체가 없죠. 그러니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거죠. 우선 이 어그러질 여라는 글자를 보면은, 자, 이거는 지포, 어, 지게오라는 글자고 개견자죠. 자, 지포자는 방입니다. 그러면 방의 개견자, 도둑놈이 들어왔다는 거죠. 자, 그럼 방이 어떻게 됐을까요? 난리가 났겠죠. 이것저것 막 뒤진다고, 음, 여기저기 흐트러 놨겠죠. 그래서 또 이 글자가 괴팍한 성미를 뜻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마치 도둑놈이 이렇게 물건을 뒤져 놓은 듯이, 뒤집어 놓은 듯이 열받아갖고 막 손에 집히는 대로 집어 던지고 막 다 때려 부수고 했다는 거예요. 낭려, 어지럽게 여기저기 흩어져 있음. 강려, 성미가 깔깔하고 팍함. 반려하다, 결제를 하지 않고 되돌려보냄. 맹려, 사납고 도리에 어긋남. 자, 듣고 보니까 대충 말이 되는 것 같죠? 이해가 되죠? 근데 어째서 이 글자가 눈물이 되는 거죠? 여기에 눈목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물숫자인데, 오히려 이렇게 어지럽혀진 더러워진 방을 물로 깨끗이 치우다, 뭐 씻어내다, 뭐 닦아내다, 그런 정도의 뜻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모르겠다는 거죠. 그냥 국경을 넘어 오랑캐, 이 개견자가 도둑놈 오랑캐 적이니까 에게 험한 꼴을 당해서, 또는요 성질이 고약한 직장 상사에게 험한 꼴을 당해가지고 눈물을 닦으면서 슬피 울다. 그렇게 대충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뽑을 발, 터럭발이라는 글자입니다. 공통분모는 달릴 발이라는 글자인데, 이거는 개견자하고 아래는 비수비자죠. 비수비자는 사람인자 반대입니다. 사람이는 태아가 몸을 쭉 펴고 밖으로 나오니까 탯줄을 뚫을 권자, 잘라주는 모습이죠. 태어나다. 또 팔을 곧게 세워 짚고 상체를 쭉 펴고 일어서는 모습이죠. 얘는 반대니까 죽다, 죽어가다가 되는 거고, 또 사람인자는 아기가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비수비자는 반대니까 아기가 어미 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비가 어미를 찔러가지고 씨를 나다, 그런 뜻이 된다고 했죠. 자, 이 개견이라는 글자는 적입니다. 그래서 적이 찔러가지고 이렇게 죽임을 당하다. 또는요, 개견자는 맹수니까 맹수가 날카로운 이빨 또는 손톱을 이 먹잇감의 목덜미에 찔러 넣어가지고 죽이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자, 또 있습니다. 비수비자가 지금 아래에 있죠. 맹수가 공격을 하니까 먹잇감이 이 땅속에 파놓은 굴로 숨어 들어간 거죠. 그래서 맹수가 날카로운 발톱으로 먹잇감을 찌르고는 얘를 뽑아내려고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이 연상이 되죠. 그리고요, 개견이라는 글자는 어쨌든 개인데 위에 있고 비수비자는 어쨌든 사람인데 아래에 있죠. 자, 개는 주인을 지키는 충성스러운 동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놈이 지금 내 주인을 찌르니까 맹렬하게 달려들어가지고 주인을 지키려고 이렇게 몸을 가리고는 적을 떼어내고 있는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글자가 뽑다가 되는 거죠. 적을 떼어냈으니까 칼이 뽑혔겠죠. 풀뿌리 발이라는 글자입니다. 풀을 뿌리채 뽑다. 몹시 부는 바람태는 바람풍이죠. 바람이 강하게 불어가지고 뿌리채 뽑다. 파 일굴 발은 흑도자죠. 땅에서 돌을 뽑아낸다, 캐낸다, 뽑아낸다 그 말이죠. 밭을 일구고 있다는 거고, 불기운 발은 불이 뽑아낸다는 거니까 불을 쬐가지고 물기를 말린다. 푸닥거리 할 불은 보일 시자입니다. 귀신이죠. 몸에 지금 이렇게 귀신이 붙은 거야. 그래서 무당이 푸닥거리를 해가지고 몸에서 이렇게 떼어낸다 그 말인 거죠. 자, 뽑을 발이라는 글자는 손수자죠. 팔을 써가지고 뭐 힘껏 뽑아낸다 그 모습이죠. 또 뽑는다는 거는 여럿 중에서 가려내는 거니까 가려 뽑다. 그래서 뛰어난 자를 뭐 선발하다 그렇게 된다고 했죠. 뽑다, 빼다, 쥐다, 공략하다, 뛰어나다, 축출하다, 발췌, 발치, 해발, 선발, 발탁, 발군, 발본, 세건하다. 터럭발이라는 글자는 늘어질 표라는 글자입니다. 이거는 머리털이 풀려가지고 늘어진 모양이죠. 새치를 뽑다 또는 머리채를 막 쥐어 뜯은 거야. 그래서 머리털이 뽑히다. 또는요, 머리를 이렇게 올리면은 동곳이나 상투를 찌르는데 그게 뽑혀가지고 머리털이 날리는 모습이 되는 거죠. 터럭, 머리털, 모발, 두발, 백발, 가발, 장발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기초자를 다 설명을 했는데도 금방 끝났죠. 학설 이런 것만 안 하면은, 이 불량한자 유포자들 얘기만 안 하면은 금방 끝난다는 거야. 아무튼 개견자는 개가 아니라 도둑놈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개가 아닌 사람이라고 말하는, 그래서 불량한자 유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방송, 그러나 은근 설득되어 차마 싫어요를 누르지 못하는 프리미엄 한자 전문 채널 한자해례 운영자 최선생이었습니다.